안녕하셨습니까? 무더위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에니어그램 오 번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 변하지 않고 확고하고 어, 내가 무엇인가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곳, 그런 곳, 그런 곳을 오 번 본질들은 내면의 안식처, 자기의 사고 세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 탐구자 오 번 본질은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가를 이해할 수 있다면 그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무의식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시 말하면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것이 어떻게 움직이, 움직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이해해야만 한다고 믿는 사람들인데요. 이들은 모든 세계가, 이 여기서 모든 세계는 뭐 우주, 식물계, 동물계, 인간의 마음속, 사회 구조 이런 모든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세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고 싶다 라고 하는 욕구를 가진 사고형의 가장 내밀한 존재, 오 번 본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 번 본질들은 이런 물음을 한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니, 맨날 그렇게 공부해서 그거 뭐에 쓰려고 그래? 공부는 어디다 쓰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인데, 사실은 이들이 이렇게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은 회피하고 싶은, 피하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 이 오 번 본질들은 탐구자인데요. 머리형에서 가장 내향적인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에너지를 안으로 쓰는 사람들이죠. 사고형 중에서도요. 이들은 일반적인 의견이나 학설, 시중에 떠도는 얘기들은 잘 믿지 않습니다. 내가 직접 검증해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도전 정신이 있는 사람들인데요. 이들은 남들이 다 알고 있는 것들에는 별로 흥미를 느끼지 않습니다. 남들이 잘 모르는 것, 특별한 것, 기이한 것, 이런 것들에 관심이 많다고 하죠. 이 오 번 본질들은 자신이 탐구하는 대상의 지식이 내면화 될수록, 어, 퇴적층이 쌓이듯이 안에 쌓여갈수록 자신감이 충전되고요. 그 자신감이 충전되었을 때 비로소 세상 밖으로, 세상 안으로라고 해야 되겠군요. 오 번이 봤을 때는 세상 밖으로이고 우리가 봤을 때는 세상 안으로죠. 세상 안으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은 관념의 세계에 살기 때문에, 추상과 개념의 세계에 살기 때문에 실제 세상과는 조금 동떨어진 사람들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은 인격적인 하느님과의 만남을 기초로 하는 것인데, 자, 이들은 혹시 너무 개념화된 하느님을 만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염려를 하게 되죠. 자, 이 오 번 본질들은 어린 시절에 분리되어 있다라고 하는 어떤 감정을 느끼는데요. 가족 안에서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안정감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이 억눌려 있다는 불안감을 가진다라고 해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들은, 이 아이들은 자신만의 어떤 세계로 숨어 들어가려고 하는 욕구를 느끼게 되는데요. 이 아이들은 자기 자신 안의 개념의 세계, 누구에 의해서도 방해받지 않고 흔들림이 없는 자신만의 개념의 세상을 구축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불, 어, 흔들림이 많고 모호한, 어, 분명하지 않은 어떤 감정들보다는 객관적인 표현과 사실들에 더 관심이 간다고 합니다. 자, 이 오 번 본질들은 독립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독립적인 존재들인데요. 서로 간섭하지 않, 나도 너를 간섭하지 않고 너도 나를 간섭하지 말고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할 때여야만 오 번 본질들은 관계를 형성할 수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어렸을 때에도 정서적으로 어머니와 어머니로부터 독립하는 시기에 한 두 살에서 세 살 반 정도의 나이에 정서적인 연결을 거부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그럼으로써 자기의 세계에서 밖으로부터 오는 공격에 자기를 방어하려고 하는 기질들을 많이 갖게 된다고 해요. 다 커서도 이 오 번 본질들은 정서적인 교감이라든가 사람 사이에서 부딪히는 것보다는 자신의 취미 활동이나 오락 등등의 어떤 기타의 대체물, 자신의 즐거움을 찾을, 찾을 수 있는 다른 대체물들을 많이 찾게 된다고 해요. 자, 이 오 번 본질들은 사 번 날개를 갖기도 하고 육 번 날개를 갖기도 하는데요. 사 번 날개는 오 번 바로 옆에 있지만 오 번 본질이 사고형, 두뇌형인 것에 비해서 사 번 본질들은 감정형이거든요. 마음형인데 이 사 번 날개, 마음의 날개를 갖게 되면 이들은 인습 타파주의자라는 별명을 갖게 되는데 오 번, 어떤 다른 오 번 유형보다도 사 번 날개 오 번은 더 감정적이고 내향적이고, 어, 반면에 창조적인 독특함을 갖게 되는데 이들은 워낙 내면 세계가 강한 이들, 이들, 내면 세계가 강한 이들이기 때문에 매우 외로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고독한 것과는 조금 달라요. 더 고독함은 조금 더 능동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외로움은 약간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사 번 날개를 강하게 쓰는 오 번 유형의 사고형들은 자칫 자기 안에서 어, 감정과 사고가 혼재되어 있는 자신의, 자신만의 세계 안에서 실제 세계로 나오는 문을 잃어버릴 수도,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육 번 날개를 쓰는 오 번은, 육 번은 사고형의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어, 권위, 기존의 권위, 거, 권위라든가 어떤 기존에 있는 어떤 그 힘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데요. 전통, 뭐 교회 규칙, 규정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이 오 번 본질이 육 번 날개를 쓰게 되면 적극적으로 세상에 뛰어들어서 무슨 어떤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욕망을 많이 갖게 됩니다. 때문에 매우 조직적이고요, 실질적이고 세밀한 관찰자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죠. 다른 사람들과 교류, 교류도 많이 즐기는 편이고 활발한 편이고, 어, 활발한 지성인이라고 말을 하는데, 독특하게도 이들은 오 번 날개, 아니, 육 번 날개를 쓰는 오 번 본질들은 각 사람의 감정이라든가 독특함보다는 어떤 사건, 사고, 사물 이렇게 객관적으로 실제하는 것들에 훨씬 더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자기 보전 본능이 강한 오 번 본질은 최소화합니다. 무엇이든 최소화해요. 내가 필요한 것, 자기 욕망 자체를 최소화함으로써 남들에게 의존하지 않으려고 하죠. 그럼으로써 독립성을 획득하려고 하는데요. 이들은 매우 개인적이고 가장 고독한 사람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외로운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것이라면 이들은 자기 보존 본능의 오 번 본질은 자기가 스스로 고독해지려고 많이 선택을 하는 사람들인데요. 반면에 사회적 본능이 강한 오 번 본질은 사회적인 역할, 어, 전문가로서의 자기 역할을 굉장히 중시하게 되는데 이것이 그들에게는 자신만의 사회적인 은신처가 된다고 해요. 사회적 본능이 강한 사람들은 좀 무겁고 신중한 주제를 좋아하고요. 복잡한 이론들에 마음이 끌립니다. 가벼운 농담이나 쓸데없는 것들에 이들은 시간을 쓰고 싶어 하지 않아요. 성적인 본능이 강한 오 번 본질은 강렬한 관계를 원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 고립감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 오 번 본질들은 건강한 상태에 있다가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내려갈 때에 자신에게 주어지는 일정한 신호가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오 번 본질들이 경험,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개념으로 바꾸어서 개념의 자신의 개념 세계로 그 개념들을 끌고 들어와서 그것을 맞춰보려고 하는, 자신의 세상 안에서 자신이 경험하는 외부의 세상을 재조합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강해지게 되면, 다시 말하면 추상과 개념의 세상에 대한 욕구가 더 강해지게 되면 이들은 실제 세계에서 멀어지는 위험을, 멀어지게 되는 위험이 지금 발생하고 있구나라고 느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들의 사회적인 역할은 오 번 본질들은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에는 전문가로서의 역할을 고수하려고 해요. 전문가적인 어떤 역량이 없을 때에는 이들은 관계 맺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이 오 번 유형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삶의 영역도 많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만 하는데요. 자, 이들은 아까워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아까워하냐면 시간, 에너지, 그리고 내적인 자원, 어떤 지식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아까워합니다. 이들은 매우 물질적이지 않은, 정말로 물질적이지 않은 사람들인데 왜 아까워하냐면 자신의 세계가 무너질까봐 걱정이 되어서 그런 것이죠. 자, 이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주저주저 하는 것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자기에게 하는 기대감, 그리고 그 기대감에 대한 주저함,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들은 무엇인가를 실천할 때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들은 감정, 감정적인 욕구를 억압, 무의식적으로 억압하는데요. 그것은 타인과의 교류를, 감정적인, 감정적인 교, 교류를 적절하게 끊어야만 자신의 독립성과 개인성을 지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들이 남들과 나누려고 하는 것은 감정이나 어떤 본능, 기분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이들이 나누고 싶은 것은 자신이 행했던 통찰, 그리고 자신이 발견한 것들, 세상의 원리들, 이런 것들을 나누고 싶은 거죠. 자, 이 스트레스의 상황이 되면 이 오 번 본질들은 깊이 있게 탐구하는 사람에서 웬일인지 굉장히 산만한 칠 번 본질처럼 행동을 합니다. 이들은 자극과 경험을 찾아 세상을 돌아다니는데요. 사실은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이들은 단지 무엇인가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자신의 독립성을 또 다른 방법으로 방어하고 있는 중일 것이기 때문이죠. 이 오 번 본질이 성장을 향해 가려면, 갈 때에 혹은 가고 있다면 이들은 고요함을 얻게 되는데 이 고요함은 초연함이라고 표현되기도 하는데요. 이 내면의 고요함은 자신 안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 밖에, 내 경계 밖의 세상과 이들이 부딪히게 만나게 될 때의 느낌, 이들은 주로 생각에 관-, 생각에만 관심이 있는데 느낌, 몸의 느낌, 마음의 느낌, 기분 이런 것들을 가만히 바라보는 것, 그것을 내면을 의식한다고 하는데요. 이 내면의 의식이 이들에게 고요함을 제공한다면 이들은 성장을 향해 가게 됩니다. 자, 몸을 사용한다거나 자신의 몸, 육체적인 운동이나 노동을 통해서 몸을 사용한다거나 다른 사람과 감정적인 교류를 한다거나 혹은 자신이 별로 관심이 없었던 다양한 다른 삶에 연결되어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한다거나 자신의 고유한 슬픔을 느껴본다거나 음악을 들으면서 이렇게 슬픔을 느낀다거나 하는 세상을 향하여 세상 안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자신의 몸과 마음을 이용해서 단지 사고, 생각뿐만이 아니라 감정과 몸을 이용해서 걸어 들어가는 것이 이들에게는 성장의 방향이 되겠지요. 자, 이 오 번 본질의 장점은 통찰력과 이해력인데요. 이 뛰어난 관찰과 지각 능력으로 숲과 나무를 모두 보는, 볼 수 있는 것이 이들의 장점이에요. 자, 이 오 번 본질들은 호기심, 무엇인가를 궁금해하고 그 원리를 알고 싶은 그 마음과 또 세상에 자기만, 자기만이 고집하고 있는 어떤 특정한 대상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마-, 세상의 많은 것들과 교류하면서 이 호기심을 사용할 때에 이 오 번 본질들은 기존의 규칙이나 어떤 세상의, 어, 풍문, 판단 이런 것들보다는 그 너머를 볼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지요. 이들은 자신이 발견한 것을 유쾌한 어떤 유머 감각으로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 오 번 본질의 통합의 방향은 팔 번을 향해 간다고 하는데요. 머리에서 나와서 자기 안에 고립된 그 사고, 머리의 세계에서 나와서 자신의 몸으로, 그리고 이 몸을 통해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이 이 오 번 본질의 통합의 방향인데, 그것을 춤을 춘다라고 표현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오 번 본질은 관찰합니다. 아, 춤은 저렇게 추는 거구나. 발을, 오른쪽 발을 이렇게 내딘 다음에 손을 이쪽, 이쪽으로 펼치고 그럴 때 머리를 흔들면서 계속 이렇게 관찰하고 연구를 하는데, 이들이 성장을 하면 드디어 직접 춤을 추기 시작한다는 거죠. 어떤 판단의 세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직접 몸으로 춤을 추기 시작할 때에 이들은 드디어 통합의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오 번 본질들의 본질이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 잘 드러날 때에 보여지는 모습들은 집착이 없고요. 어떤 것에 매여 있거나 고집하지 않으면서도 많은 것들을 명확하게 분별할 줄 알게 됩니다. 그것을 불교에서 말하는 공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 이들은 드디어 삶의 인간은 인간 삶의 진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깊은 이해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명확, 명확하게 관조하면서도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이런 자유를 느끼게, 느끼게 된다고 하는데요. 지성, 사고작용의 풍요로움과 함께 마음의 깊은 울림을 함께 드러내는 것이 오 번 본질의 모습인데, 우리 교회의 학자, 탐구하는 학자이면서 동시에 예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누어주는 영성가의 모습을 동시에 갖게 되는 것이 오 번 본질이 드러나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